우와, 여긴 진짜 최악이야. 열고. 왜 안 열려 이거? 열어! 열어라 좀! 어휴, 문이 안 열려 이거. 식칼이 없지. 그아, 내가 죽였지. 희번복이야. 집안이 있다구니까 내가 열나게 열받는 거지. 어, 난장판의 고수들이야. 아니 칼! 내 칼! My sword! 싹둑! 에이씨! 안 무서워 이씨. 짜발라 이거! 게임이 너무 짜발라. 아유 짜발라 이씨! 열받아! 으아! 어, 이러니까 말이야. 내가 칼을 딱 드는 거야. 너희 용서가 안 돼! 이 더러운 자식들아! 열받아! 문제가 뭐길래 칼을 챙겼잖니? 그럼 무쌍을 찍어야지! 이 아저씨야! 아이씨! 짜발라! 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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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모르겠어. 모르겠어! 나 모르겠어 이거. 이러니까 내가 열받는 거지. 집안이 이 꼬라지니까 말이야. 어, 진짜 짜발라. 분노가 조절이 안 돼. 이씨.